네, 안녕하세요. 고릴라 투자의 임성현 팀장입니다. 오늘 우리 증시는요, 어, 어제 이어서 외국인과 기관들의 쌍끌이 매도세로 인해서 좀 다소 깊은 하락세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 많은 투자자분들이 뭐 지수의 급락세는 아니지만요, 어, 다소 걱정이 많은 요즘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뭐 최근에 미국 증시에서 장기, 장기금리가 급하게 상승을 하면서 뭐 국내 증시뿐만이 아니라 미국 증시 또한 약세 흐름이 이어지고 있고요. 그 여파로 우리, 우리 증시 또한 어, 이번 주 들어서 다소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어, 작년에 영 점 오 퍼센트였던 그런 미국 십 년물 국채 금리가 올해 일월 초에 일 퍼센트를 넘더니 어제와 그저께 각각 일 점 이 퍼센트대, 일 점 삼 퍼센트대를 좀 한순간에 돌, 돌파를 했습니다. 뭐 경기 회복과 재정 정책으로 인해서 장기 금리가 상승을 한다라고 하면 오히려 증시에는 호재성 재료라고 생각이 되지만요. 이렇게 빠른 금리 상승은 투자자로 하여금 또 위험 자산에서 안전 자산으로의 자금 이동을 좀 부추기고 있는데요. 뭐 이 여파로 최근에 우리 증시 또한 지지부진한 흐름이 이어지고 있지만요. 어, 지수 변동성, 지수 하락세는 그렇게 크게 빠진 건 절대 아닙니다. 어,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수가 뭐 십 퍼센트 이상 급락을 한 것 마냥 괴로워하고 있는데요. 어, 이유를 보면은 역사적 고점을 찍은 이후에 우리 시장은 변동성 역시나 좀 역사적으로 확대를 하고 있는 그런 만큼이기 때문에 어, 개별 종목들 위주, 테마성 종목들 위주로 매매를 한 투자자분들은 최근 들어서 뭐 장이 엄청나게 많이 빠진 건 아니지만은 어, 내 종목만, 내 계좌 손실만 좀 이만저만 아닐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우보천리라는 말이 있죠. 소의 걸음으로도 천리를 간다라는 말인데요. 어, 빨리 가서 조-, 빨리 가면 좋겠죠. 하지만 빨리 가서 좋은 게 아니라 이렇게 시장 흐름에 좀 순응을 하면서 천천히 가더라도, 어, 중간중간 다치지 않고 끝까지 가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제넥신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본격적인 시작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와 우리 시장에 큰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제넥신 보겠습니다. 어, 최근에 뭐 제약 바이오, 뭐 코로나 관련주들을 보면 작년에 고점을 찍고 대부분 다 급락세가 진행되고 있는 패턴인데요. 뭐 제넥신, 제넥신 역시나 작년 팔월 달에 고점을 찍은 이후에 주가는 고점 대비 반토막 나 있습니다. 일단 최근까지 제넥신, 어, 지속적으로 저점을 낮춰가면서, 어, 어떻게 보면은 뭐 많은 투자자들로 하여금, 어, 이 종목을 손절을 해야 되나 혹은, 어, 호재성 재료를 기다리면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되나 이런 고민들 좀 많이 했을 텐데요. 어, 오늘 기술 수출 소식이 좀 전해졌죠. 그 결과로서 오늘 장중에 뭐 이십삼 퍼센트대까지 급등을 했지만 다소 낙폭을 키우면서 어, 전 거래일 대비 십이 점 팔삼 퍼센트 상승을 한 십만 칠천삼백 원의 종가를 형성을 했습니다. 우선 기사 내용을 한번 보면요. 어, 제넥신은 면역 항암제로 개발 중인, 어, 지엑스아이 세븐을 동남아 칼베파르마의 자회사인 인도네시아 케이지바이오에 기술 이전했다고 밝혔는데요. 어, 계약 금액은 이천칠백만 달러로 약 하나로 약 삼백억 원 정도 되고요. 어, 향후 임상 개발, 허가, 또 상업화 단계별로 milestone을 포함한다고 하면 최대 십일억 달러, 한화로는 약 일조 이천억 원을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어, 주주분들에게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그런 호재성 이슈가 좀 아닐까 싶은데요. 어, 이번에 기술 수출을 한 지엑스아이 세븐은요, 어, 인터루킨 세븐의 제넥신의 지-, 지속형 그런 플랫폼 기술을 적용을 해서, 어, 제조를 한 융합 단백질이고요. 다양한 항암제와 병용을 하게 되면 항종양 효과가 개선될 것으로 기대되는 그런 좀 면역 항암제입니다. 뭐 코로나 치료제로도 개발 중이기 때문에 뭐 케이지바이오는 어, 인도네시아에서 진행 중인 코로나 이상의 효과가 입증이 된다라고만 하면, 어, 긴급 사용 승인 또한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되고요. 어, 다들 아시듯이 현재 인도네시아는 코로나 환자가 좀 끊이지 않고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어, 따라서 한국과 비교를 해서 뭐 임상 이 상, 삼 상이 동시에 진행에 따른 좀 환자 모집이 수월할 것으로 예상을 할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어, 작년 말쯤이었죠. 어, 인도네시아 최대 제약사가 좀 제넥신과의 그런 협업, 이제 빨대를 꽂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좀 상황으로 좀 제넥신의 주가는 지속적으로, 어, 뉴스 대비해서 뉴스와 같이 좀 비례를 하는 모습은 좀 긍정적으로 볼 수는 있겠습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지엑스아이 세븐은 지난 팔월 달에 식약처에서 임상 일 비상 승인을 받았고요. 미국에서는 관계사인 네오 이뮨텍이 미국 국립보건원과의 협업을 해서 현재 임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상승에 따른 그런 재료는 좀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차트를 보면은 작년 삼월 달에 사만 원대 주가였던 주, 어, 사만 원대 주가였던 그런 제넥신의 주가는, 어, 지난 팔월 달에 십구만 원까지 찍었습니다. 무려 다섯 배 가까이 좀 급등세 나왔었고요. 뭐 연초 대비해서는 한 이백 퍼센트 이상 올랐지만요. 어, 작년 팔월 달 고점이었던 십구만 삼백 원을 찍었던 주가는 최근까지 반토막 이상 급락세를 보이다가 오늘 십이 퍼센트대 좀 급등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어, 우선에 아무리 호재성 공시가 나왔다라고 한들, 어, 현재 시장 변동성 상당히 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지금 시장에서는 <clears throat> 뉴스에 던지는 그런 매물들이 상당히 많이 출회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무조건적으로 중장기로 가지고 가야지 이런 좀 마인드보다는요, 어떻게 보면 좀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도 좀 접근을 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뭐 제넥신 역시나 오늘 뭐 긍정적인 그런 기사에도 불구하고 좀 고점 대비 가파른 하락세가 지속적으로 이어졌기 때문에 어, 매물 출회는 좀 장중에도 지속적으로 나왔고요. 우선 최근에 에이치엘비의 악재로 인해서 어, 제약 바이오의 그런 센티멘탈이 상당히 좀 많이 무너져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박셀 바이오도 마찬가지고요. 박셀 바이오가 작년에 뭐 삼천 퍼센트 이상의 급등세가 나왔던 종목인데요. 올해 일월 달에 음, 무상증자 이슈로 뭐 일월 칠일 달까지, 일월, 일월 칠일까지 이십구만 구천칠백 원을 찍었던 주가는 현재 고점 대비 약 칠십 퍼센트가량 급락을 해 있습니다. 그만큼 현재 우리 시장, 어, 제약 바이오 섹터, 이제 작년에 기대감을 올렸다라고 하면 현재 차익 매물 지속적으로 출회가 되고 있고요. 그만큼 제약 바이오는 코스닥 내에서의 그런 시가총액 상위 대부분의 이제 자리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요. 어, 시장 변동성에 따른 좀 제약 바이오 종목들의 변동성 지속적으로 좀 나타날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일단 뭐 제넥신, 아까 제가 말씀을 드렸다시피 뭐 긴 호흡을 가지고 접근을 하기보다는요, 어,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좀 대응을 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어, 지금 장세에서는 반등 시에 팔고 조정 시 다시 사는 그런 전략이 좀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우선에 보유를 하고 있는 분들이 있다고 하면 단기 목표 라인은 어, 한 십이만 사천 원대까지는 보시고 좀 대응을 하시돼요. 어, 십만 원 선, 이 구간이죠. 십만 원 선 이탈 시 분할 매도 혹은 매도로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끝으로 뭐 이런 급등주 매매를 고민하고 있다라고 하면 혼자서 섣불리 뭐 뉴스 보고 따라 사고 급등주 쫓아다니고 이런 매매를 좀 하기보다는요, 어, 전문가의 도움을 한번 받아보시는 것 또한 고려를 해 보시고요. 뭐 주식에 있어서는 뭐 종목 선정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대응입니다. 뭐 똑같은 종목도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저점에서 비중을 모아가면서 수익률을 키워가는 경우도 있고요. 또 매수하는 족족 고점에 물려서 손실폭 커지는 경우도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만큼 주식도 흐름이 있고 때가 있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이 항상 살려고 달려들 때는 어, 시장 내에서 차익 실현에 대한 욕구가 한창 높아졌을 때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올해 시장에서는 작년처럼 뭐 지수가 두 배 이상 올라가는 그런 비이성적인 현상이 나타나지 않을 겁니다. 그저 사는 종목만 올라가는 뭐 그런 상승 장세 나오지 않을 거고요. 지금 또 감, 체감을 하고 있겠지만 뭐 여러분들 감당하기 힘들 만큼의 변동성 장세 나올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번 뭐 고점 매매하지 마시고요. 추세 매매하지 마시고요. 저희 고릴라 투자와 함께 조금은 안정적인 매매를 통해서 어, 꾸준한 수익 한번 창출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저희 뭐 간단하게 저희 브이아이피 회원분들은요, 어, 작년에는 제약 바이오 섹터의 강세로 인해서 어, 진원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 퍼센트대, 그리고 바이오니아 진단키트 관련 종목이죠. 백사십 퍼센트대, 그리고 신풍제약은 한 이백칠십 퍼센트대 수익 마감을 했습니다. 이렇게 뭐 저희는 뭐 백, 백 퍼센트 이상의, 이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나왔지만요. 어, 이 종목들 대부분 다 고점 대비 반토막 이상 지금 나 있습니다. 같은 종목도 어떻게 대응을 하냐에 따라서 그 수익률 차이는 천지 차이니까요. 뭐 매번 급등주 들어가서 물리면은 중장기 투자자가 돼버리는 그런 좀 어리석은 매매 하지 마시고요. 올해 시장에서는 저희 고릴라 투자와 함께 조금 안정적인 매매를 통해서 꾸준한 수익 챙겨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최근에 저희 가입 문의가 좀 많이 들어와서요. 그만큼 조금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고 있는 점 부탁드리고요. 저희 브이아이피 가입 무-, 문의를 좀 원하시는 분들은 어, 상단의 번호로 성함 하나만 보내주시면요. 저희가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현재 뭐 보유 종목에 대한 방향성이라든지 그런 케어를 좀 도와드릴 거니까요. 어, 주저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로 성함 하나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